네, 계속 반등해 가고 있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 어제 음봉이 떴었죠. 네, 전거래일 음봉 떴었는데 위로 좀 고점까지 끌어올리다가 음봉을 만들었는데 제가 뭐라고 설명했죠? 이거 앞에 물려있던 개미들이 있죠. 여기 낙폭 심화시켜 버리니까 여기 물려있던 개미들이 약수익으로 빠져나가게끔 세력들이 물량 받은 그런 캔들이에요. 물량 체크봉입니다. 물량체크봉. 체크를 하면서 물량까지 받은 그런 봉이에요. 여기 고점은 돌파하지 않고 얘네들한테 기대감을 주면서 막 끌어올렸다가 내려가니까 손절치게끔 만들고 추가적인 하락을 할 수 있겠다라고 개미들한테 생각을 심어주면서 물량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시 반등시키죠. 세력들의 의도이기 때문에 이런 캔들이 어떤 포지션에서 나오느냐, 그리고 여기 최고점, 전 최고점이죠. 요 라인을 돌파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개미들이 이런 데 따라 들어가요. 고점에서 반등하니까 막 따라 들어가는데 우리는 저점을 잡잖아요. 이런 저점들 기다렸다가 이평선 지지하는 저점, 이런 거래량 터지고 뭐 낙폭 심화시키면 만약에 여기서 잡았으면 파동이 크게 나올 때까지, 거래량 터질 때까지 기다리면서 추가적으로 이런 지점에서 추매하면서 따라가서 평단가를 낮추죠. 그러면 이제 수익권으로 바로 진입이 되는데, 개미들이 항상 이런 데서 따라 들어가기 때문에 고점에 물린 개미들이 여기서 이렇게 낙폭을 심화시켜 버리니까, 낙폭 한번 볼까요? 고점부터 해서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31% 낙폭을 심화시켜 버리니까 겁먹어요. 겁먹고 있다가 이렇게 조금 상승시켜 주니까 기대감을 가지는데 그날 하락시켜 버리죠. 에이, 진작에 팔 걸 그러면 손절 쳐 버립니다. 그런 물량을 받기 위한 물량 체크봉입니다. 물량 체크하면서 추가적인 매집까지 이어가는 그런 캔들이에요. 근데 개미들은 모르고 던져버리죠. 더 하락할 줄 알고. 하지만 그것들은 개미들의 착각, 이런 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죠. 우리는 이런 데 들어가진 않아요. 네, 이런 데서 들어가더라도 물량 체크봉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추매해서 기다려야죠. 다음 거래량 터지는 파동 나올 때까지, 1차 파동 고점 돌파하는 장대봉 나올 때까지 그렇게 보는 거예요. 거의 다 세력주들이에요. 세력주들은 파동이 어떻게 나오고 이해를 하고 나서 어떤 게 1차 파동인지 2차 파동인지 3차 파동인지 매집봉인지 알아야지만 얘들 따라서 매매를 할 수가 있고, 제가 이런 세력 보조 지표들을 알려드린 이유가 세력 평단가가 얼마고 얘들이 이제 매도 치고 있는지 자전거래 하고 있는지 추가 매수를 하고 있는지 개미 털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이런 세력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제 무료로 공개해 드렸던 거고, 같이 공부해 나가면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세력 매집주들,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종목들을 가지고 충분히 매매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 그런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앞으로 계속적으로 공개 드리면서 모든 저 기법들을 전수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냥 듣고 흘러버리지 마시고 항상 제가 드리고 있는 말씀들은 저의 경험에서 나오는 부분들이니까 공부를 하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